안녕하세요. 바다교회는 예수님의 진리와 자유로 바름과 다름을 살아가는 예수 공동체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자유로 살아가는 다름을 묵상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이신 예수님을 아는 삶이 바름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유는 인간의 오랜 이상이었습니다. 인간은 정치와 문화 혹은 경제에 강력한 영향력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조차도 이런 영향력 아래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죄의 굴레에 얽매인 인간의 역사가 자유를 지향할수록 자유를 올가매는 구속의 틀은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를 얽매이는 것은 죄의 결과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인간은 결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는 정치, 문화, 경제의 구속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 구속하기 위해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해 주었습니다. 세상은 죄와 죽음의 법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법으로부터 자유를 선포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자유로 다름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다름의 삶은 죄의 노예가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의 상속자의 삶입니다. 많은 이들이 찾는 넓은 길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 때로는 험하고 거친 좁은 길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다름의 삶이 때로는 고독하고 외로운 삶이기도 합니다.
좁고 거친 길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당당하게 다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르고 다른 삶 살아가기입니다. 예수님의 자유로 살아가는 나의 다른 삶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셨습니다. 더 이상 죄와 죽음의 노예가 아니라 이제는 생명의 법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삶이 세상에서는 다른 삶이라 부르지만 우리에게는 생명의 삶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